네, 오늘 책은 본성이 답이다라는 책을 읽었어요. 전중환이라는 진화심리학자이고, 원래는 생물학 전공 학사 때, 그 다음에 학부, 그 다음에 대학원 때는 행동생태학, 그리고 마지막 미국에서 진화심리학으로 유명한 데이비드 머스 연구실에서 진화심리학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clears throat> 본성이 답이다. 저에게도 이 본성이라는 단어가 꽤 많은 영향과 좋은 영향까지도 줬습니다. 제가 원래 오늘 한참 지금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슈가 있는 대한민국이 아니라 일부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뉴스에서도 이런 유튜브 같은 거 들어가 보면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게 고 오 요한나 씨, 그죠? 기상캐스터. 근래에 이제 고인이 되신 건 아닌데 다시 수면 위로 올라왔죠. 일단 이거는 음모 같은 걸로도 보기도 해야 돼요. 저는 MBC를 잘 안 봅니다. 어느 순간부터 제발 좌우좌우, 제 영상에서는 좌우좌우를 그렇게 편협하고 편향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안 보냐면 참고할 수 있잖아. 그래도 방송 메이저 우리나라에서 3사에 속하고, 근데 편향된 것을 보고는 안 보기 시작해요. 근데 지금 이제 저 세력이 있는 거야. 늘 그 세력은 그렇게 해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쪽은 안 그러냐? 아니, 똑같아. 그냥 그 판에 있어서 우리도 안 할 수 없지 하고 또 똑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덜 그런다 할지라도 하는 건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면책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제 윤석열 씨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탄핵 관련해서. 그러니까 프레임 싸움 하는 거야. MBC는 너희들 논리는 맞지, 너희들 그 뉴스 소식은 맞지 않았다. 논리는 맞지 않았다. 이제 이런 프레임을 씌우는 건데, 저는 그렇게 봐요. 제가 어디서 전 커뮤니티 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제가 봤을 때는, 이 흐름을 봤을 때는 이게 1, 2년 정도 지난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나온 거는 좀 그런 이유도 있다. 그 이슈를 진화심리학이나 이런 본성의 관점으로 좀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오늘 모르겠어요. 이 책이 좀 꽂혀서 봤는데 그 전부터 좀 나누려고 했었어요. 우선은 2차 가해 같은 거 막 댓글로 막 너무 심하게 하고 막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누구의 편도 아니고요. 오히려 안타까운 거는 저도 똑같이 고인이겠죠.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가해자들이 잘했다는 건 아니지만 저는 늘 출발이 오늘 본성에 대한 얘기잖아요. 본성의 관점, 진화심리학적 관점으로 보면 우리한테 그런 모습이 다 있어요. 여러분은 안 그런 것 같죠? 여러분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저 여자들에게 기상캐스터 4명? 3명 그 사람들한테 돌을 던져라고 한다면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2차 가해가 돼서 또 다른 희생자가 나오지 않게, 그게 우리 사회의 모습이고 민낯이고, 그리고 우리의 본성이 잘못 건드려지다 못해 좀 퇴행된 부분이니까, 아니 세상은 이렇게 발전한다는데 왜 그런 일들이 그렇게 벌어지겠냐고. 그게 우리라니까. 그래서 좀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이상한 공격을 멈추시라. 그 사람들 실제로 가해자들 중에 누가 죽잖아요? 죽잖아요? 잘못된 선택을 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죽으면은 댓글 단 사람들, 악플 단 사람들, 댓글은 달 수도 있겠지. 지금 뭐 그런 환경이 그러니까. 근데 악플 진짜 심하게 단 사람들, 뭐 뒤져라, 뭐 샹년아, 죽어라, 미친년아, 막 이렇게 한 사람들, 이런 비슷한 류의 댓글 악플 남긴 사람들 죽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사회 속에서 한 일원으로 살아갈 겁니다. 나는 안 그랬어. 난 그 정도는 아니야. 나보다 더 심한 사람도 있어. 이러면서 하는 게 우리 인간이고, 그게 우리 인간 본성이에요. 그들도 그 안에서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이 세대 간의 갈등과 격차가 예전에는 뭐 20년, 30년이었다면 지금 10년으로 줄다가 5년, 지금 그것도 아닌 것 같아. 2, 3년 단위로 소비할 게 무분별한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저는 저지능을 넘어서 헛지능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자기들이 뭘 안다고 생각해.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 이런 사회나 온라인 공간이나 다 있는 거야. 어? 자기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방구석이야. 방구석 커뮤니티만 해. 방구석에서 커뮤충이라고 하죠. 어? 사회에 계속 불만족이 있고 자기 삶은 지금 나가서 뭐를 하나 해야 되는데, 알바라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자위를 하는 거지. 그런 사람들 중에 대부분일 거야. 댓글로 자위하고 배설하고 인신공격하고 뭐 죽어라 죽어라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나중에 되면은 아 몰랑 아 몰랑이에요. 어? 실제로 뭐 사이버 수사대나 이런 걸 통해서 적발이 되고 막 이렇게 해도 아이 전 그때는 진짜 몰랐어요. 술 먹고 있었어요. 혼자 혼술하고 있었어요. 집에서. 허벅지 벅벅 긁으면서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서. 그게 우리예요. 그게 우리입니다. 늘 거기서 출발한다는 것을 좀 먼저 인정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가해자들이. 논란이 될 수도 있지만 오 요한나 씨도 잘한 건 없어요. 왜냐면 자기를 내려놓고 환경이 그런 것 같으면 아예 그냥 거기를 박차고 나오던지, 그죠? 죽는 선택은 자기만 죽으면 이제 뭐가 홀려서 죽었든 진짜 엄청 힘들었을 거야. 저도 말은 이렇게 해도 진짜 엄청 힘들었을 거야. <clears throat> 누구나 힘들면 계속 그게 반복되다 보면 거기에 빠져나올 수 없이, 빠져나올 수 있음에도 빠져나올 수 없이 너무 거기에 취해 있다면은 그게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잖아. 정신과 진료도 좀 받고 그랬다는데, 근데 자기 혼자만 죽으면 남은 사람들, 뭐 할머니도 뭐 몇 번 한강 가려고 한강 다리에 가는 걸 붙잡아서 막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가족들은 또 얼마나 아파요, 그죠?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이렇게 지금 막 악용이 되고 있는 거잖아. 프레임 싸움하고 각 방송사나 각 진영에서 프레임 싸움하고 막 이러는 거잖아. 고인을 재차 능멸하는 겁니다. 능욕하고 능멸하는 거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또 금방 식었다가 금방 끓어오는 냄비처럼 또 대중은, 제 개돼지라는 표현을 할게요. 왜냐면 저도 개돼지니까. 개돼지가 돼서 계속 그렇게 자위하고 있는 겁니다. 금방 또 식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선 돌리기도 하는 거거든. 응? 국정 관련해서 이슈가 있다 보니까 그런 시선 돌리기도 하고 알바들 풀어서 댓글 풀고 MBC가 어쩌고 저쩌고. 아이고, MBC 나도 안 본다니까. 근데 논점과 본질이 흐려지잖아. 논점과 본질이 뭐야? 뭐야? 우리 사회의 민낯과 실체. 그 우리라고 했잖아요. 그 우리야. 여러분 한 번도 안 그랬어요? 어? 우리 안에 그런 게 있다니까. 본성 안에. 본성 안에 나랑 조금이라도 다르면 이방인 취급을 해서 여기끼리 이렇게 정치질해서, 어?
영장류들이, 원숭이들이 막 이렇게 정치질 하듯이 똑같이 동물처럼 똑같이 우리도, 우리 동물이니까. 어? 우린 동물이기도 하니까. 그 본성이라니까. 야, 쟤 봐, 쟤 봐. 그게 다른 아나운서 기상캐스터들이 4명이서 3명이서 그렇게 한 게 댓글이란다. 카톡으로 나왔잖아요. 응? 아까 말했던 세대 간의 격차도 있어서 더 서로 이해를 못 해주는 거지. 그리고 그 판 자체가 좀 속된 말로 빡센 거고. 여자들이 남성들보다 뇌과학적으로는 이 뇌 지능이 더 좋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는. 근데 그걸 잘못 사용하면은 그런 식으로 악랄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악랄한 건 맞지. 가해자들이 잘했다는 건 아니야. 근데 요한나 씨도 좀 더 강하게, 아니면 더러우면 그냥 빠져나오고 자기가 거기서 적응하고 맞출 생각 없으면 적응하는 것도 적응 기제도 본성 중에 하나죠. 근데 본성을 너무 이제 거기에 빠져있다 보니까 힘들지 당연히. 괴롭힘을 당했다? 자기도 봐야 돼. 자기도 늘 자기 자신이야. <coughs> 인간 본성을 이해하고 자기 본성도 이해해야지. 자기를 봐야 거기를 나오더라도 다음엔 좋아질 수 있어요. 진짜 거기가 진짜 악랄하고 더럽고 냄새나고 추악하면은 나와야지. 그죠? 우리에게 하는 말이에요. 저에게 하는 말이고. 언제든지 그런 상황이 있으면 거기가 나랑 너무나 안 맞을 수도 있잖아. 내가 틀린 건 없어요. 세상에 틀린 게 어딨어? 미성숙하고 무지하고 아둔하고 멍청하고 어리석게 그 상대를 인정해주지 않는 게 정답이 아닌 거지. 내가 틀린 게 어딨냐고. 응? 물론 더 사소하게 들어가면은 인간이 완벽할 수 없으니까 내가 잘못인 부분, 단점인 부분에 대해서는 개선하고 보완하고 해야겠죠. 근데 내가 내 길, 오 요한나 씨도 이렇게 JYP 연습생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제 기상캐스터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많이는 못 봤어요. 근데 하도 유튜브로 이렇게 뜨길래 제 나름대로 이제 관찰하고 통찰하고 공부하고 했던 내용을 가지고 나누는 거지만, 그러니까 더 이제 연습생도 그렇게 나왔지. 자기랑 뭐가 안 맞아서 막 뭐 이렇게 도시락통 하나에다가 여기에 건강한 음식들만 몇 가지 담아서 그 조금 있는 거 갖고도 연습생끼리 나눠 먹게 했대잖아. 그 사람 사는 게 아닌 것 같으니까. 응? 그렇게 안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운동을, 그 JYP 맞아? 옛날 JYP인가? 응? 완벽할 수 없어요. 박진영 씨도 지금 자기 관리도 잘하고 그렇게 지능이 좀 있지만은 그런 과거도 좀 있었다는 것도 좀 보게 되고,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니까. 왜? 우리에게 본성이 있기 때문에. 응?
누군가에게 뭐라고 하지 말고 우리도 다 똑같이 본성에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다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 안에 있어요. 히틀러의 나치즘, 파시즘, 파쇼 우리 안에 한쪽에 다 너 우리 아니야? 왜 우리 아니야? 너 뭐 MZ 요즘 핫해? 너 근데 왜 우리한테 이렇게 우리 여기 시스템과 체제가 있고 전통이 있고 역사가 있고 다 하는데 왜 우리 시스템에 안 들어와 너는? 배척당하는 거예요. 응? 근데 그걸 더 악랄하게 했던 거지. 여자들끼리 지능이 낮지가 않으니까 그 지능을 나쁜 곳에 쓰다 보니 더 악랄하고 더 치졸하고 더 아주 진짜 이게 사람이 말라가도록 메말라가도록 아주 괴롭혔던 거겠지. 근데 그거는 그 사람들 잘못만 있는 게 아니라 다시 말하지만 고인이 되신 분도 이게 고인이 되신 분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를 통해서 당하는 우리 입장도 생각해야 돼. 우리는 어딜 가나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되기도 해요. 진짜 학원폭력의 가해자가 어딜 가면 또 다른 세상 가면 가해자가 되기도 해요. 응? 인간이 완벽하지 않다니까. 제 친구가 어렸을 때 여기서는 늘 가해자였어요. 학원 폭력의 가해자였는데 새롭게 대학교를 가다 보니까 친구들이 다 사라졌잖아. 그러니까 자기의 그런 낮은 자존감으로 인해서 상대방들을 그렇게 우리 학창시절에 괴롭혔던 건데 그 친구가 대학교 가서는 오히려 역으로 피해자가 된 거야. 응? 돌고 돈다니까 세상은. 응? 그 친구는 지금도 인정을 안 해요. 응? 저도 그래서 그 피해자이기도 하면서 같이 그 무리에 저도 모르게 노예처럼 속해지니까 핑계가 아니라 나도 가해자이기도 하다고. 나중에는 이제 그 피해받은 학생 친구, 제 친구인데 나중에는 이제 성인 될 무렵에 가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 상처가 씻어지겠냐고. 돌고 돈다니까 여러분. 응? 이런 제 사례는 극히 일부지 얼마나 더 다양한 사례들이 많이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소수에 대해서 그렇게 너그럽지 못해요. 미성숙할수록 더 그래요. 미성숙한 사회일수록. 제가 좋아하는 책이고 같이 보는 책으로는 이 김누리 교수의 책이 있어요. 우리의 불행은 당연하지 않습니다. 최근에 나온 책으로는 경쟁교육은 야만이다. 이제 이런 책들도 있고 우리는 행복할 권리가 있다. 이제 이런 책들도 있는데 제목이 맞는지 모르겠네. 응? 독일을 요술거울처럼 우리 사회, 우리 국가라는 곳을, 우리 국민을 이렇게 비추어 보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참 우리가 미성숙하다는 거지. 우리에겐 진짜 교육이 없어서. 발전된 사회일수록 소수에 대해서 더 열어놓고, 그게 꼭 자본주의적으로 막 열어놓는 게 아니고, 왜냐면 소수들이 언제나 그 트렌드를 이끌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성소수자들의 트렌드한 패션 같은 것들이 다음 패션과 어떤 트렌드한 문화로 자리매김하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래요. 그 흐름을 보면은. 근데 자기들이 욕했던 거를, 자기들이 욕했던 게 또 트렌드가 되는 거니까. 응? 자기들이 지금은 막 와이드한 팬츠 바지 입잖아. 또 갑자기 일자 바지가 되더니 스키니진이 또 된단 말이야. 그때는 자기들이 이 통 넓은 바지를 지금 입고 있다고 하면, 이때는 아, 저 스키니진 저 보고 저거 봐. 누가 요즘 저거 입어? 다시 돌아온다니까. 그래서 유행은 돌고 돈다고 하잖아. 근데 그 소수를 좀 교양 수준이 낮고 지적 수준이나 좀 몰상식한 사회일수록 소수를 배제해요. 그 요안나 씨도, 고인이 되신 요안나 씨도 소수였던 거잖아. 소수. 혼자 또는 동기생이랑 동기생보다 조금 더, 이런 사람들은 지능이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혼자 튄 거지 조금. 응? 순종 잘 안 하고 거기들랑 대항하고 좀 이렇게 대든 부분도 좀 있긴 하더라고. 근데 그 대든 게 아니고 이제 핫한 MZ 관점으로 보면 자기 할 말을 한 건데, 이제 85년생, 89년생들에게는 요즘 시대가 그런 시대가 이제 점점 아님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여기는 전통과 이런 자기들 규율이 너무 센 거지. 군대보다 더 세. 지능이 있다 보니까 악랄하게 한다니까. 너 왜 우리한테 우리 시스템에 안 들어와? 너 뭔데? 하고 괴롭혔겠지. 그게 다 우리 본성 안에 있다니까. 반항한 사람도 본성이고, 응? 과거에 폐습 그거 그대로 넌 왜 우리랑 달라? 소수에 대해서 다수가 공격한 거잖아요. 성숙해져야 됩니다. 응? 성숙한 얘기가 강한 자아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런 책들에서 잘 나와 있어요. 제가 자꾸 책 얘기를 하는데 공부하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공부하지 않으면. 노란하지 맙시다. 어? 그들의 음모론 같지도 않은 음모론에 노란하지 말고, 남모라고 하지 말고, 본성이 답이기도 하니 늘 자기 자신을 보는, 즉 외부기인이 아닌 내부기인을 하면서 스스로 좀 행복합시다. 스스로.
패션이 아니고 제가 감기에 걸려서 이렇게 감사하게 또 목을 <laughs> 감싸고 이렇게 오랜만에 철학 인문학 채널에 영상을 좀 촬영해 봤습니다. 책을 좀 보기도 했는데 오늘은 책을 나누기보다는 그냥 우리 기상캐스터, 고인이 되신 기상캐스터 그 이슈 관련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정리를 하자면 우리에게는 다 본성이 있습니다. 본성은 좋은 본성도 있고 우리 안에 그렇지 않은 본성도 있어요. 좋은 본성은 잘 가지고 가면서 활용하고, 나쁜 본성은 좀 역전을 좀 해줘야 돼요. 이겨내 뛰어넘어줘야 돼요. 좀 남 탓하지 말고, 2차 가해 함으로 남 죽이지 말고, 과몰입하지 말고, 늘 좀 객관적으로, 응? 독일이라는 요술 거울로 우리를 좀 빗대어 보면서 우리에게 뭐가 잘못돼 있는지 좀 현실 파악이나 메타인지적으로 좀 객관화를 좀 하고, 그죠? 멀리서 우리를 좀 조망해 보면 우리가 오점이나 오류투성이인 것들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런 것들은 좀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본성들은 좀 이겨 넘어주고, 이겨주고 넘어가주고 잘 넘어서고, 그죠? 이겨내라는 뜻이죠. 여기서 거울이 나오네. <laughs> 거울 안에 있는 나를 이렇게 밖에 있는 내가 같이 이렇게 안아주죠. 응? 서로 이 본성이라는 거울을 가지고 서로 본성 안에 있는 나, 본성 밖에 있는 나가 이렇게 같이 좀 그런 자아가 성숙하게 강한 자아로서 서로를 잘 보다듬어주고 균형을 잡아서 가야 돼요. 그 기상캐스터 이슈 있잖아요. 그게 우리라는 사실, 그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정말 냄비처럼 왔다 갔다 금방 끓었다 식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좀 지혜롭게 우리 각자 자신부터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컨디션이 좀 그렇지만 그래서 조금 막 오늘 영상이 인간적으로는 약간 마음에 안 든 부분도 있어요. 그러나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더 좋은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겨울이 다 끝나가고 있죠. 이제 2월이 돼가지고 또 막바지예요. 또 막바지 추위가 지금 좀 온 것 같은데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좋은 거 잘 드시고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잘 드시고 우리 스스로 운동하는 것처럼 공부도 하면서 더 지혜롭게 스스로 잘 살고 행복한, 그럼 다 같이 우리가 같이 행복하거든. 어리석지 않도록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